지금 어디 가요?
버스 페피성 신난다 출발!
지금 낮잠 자는 시간이어서 마침 이 시간을 이용해서 이동하고 있고요. 자고 일어나면 도착해 있을 것 같습니다. 거의 다 왔어.
버스 페피나 저희가 왔어?
6분만 더 가면 돼.
네, 고맙습니다.
가서 재밌게 놀자.
네, 엄마 재밌게 놀자 페피나.
도착했습니다.
엄마 맞아, 내가 자다가 다가온 거 다리야.
아빠가 다 갖고 올게.
아빠 짐 갖고 오세요.
아빠 갖고 올게, 짐.
우리 여기.
엄마랑 여기서 잠깐 따뜻하게 있어. 짐부터 좀 풀고. 안면도에 위치한 스쿨버스 캠핑장이라는 곳이고요. 범준이가 차를 너무 좋아해서 우연히 검색하다가 알게 된 곳이고, 한 2,000평 정도 되는 넓은 잔디, 아이들이 충분히 뛰어놀 수 있고, 저희는 저 맨 끝에 있는 걸로 잡았고요. 일단 지금 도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짐 풀고, 저기 보니까 염소도 있네요. 토끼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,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거는 토끼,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오늘 저희가 묵을 버스는 버지니아 스쿨버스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열고 잠그고 할 수 있고, 범준이가 제일 좋아할 만한 거죠. 운전대를 잡고 놀 수 있고, 가습기를 갖고 왔죠. 범준이가 천식이 있어서 온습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어디 놀러 가면 이게 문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갖고 왔습니다.
그래, 이거는?
나중에.
응.
염소들은 안 추운가?
엄마 아빠 맛있게 먹어.
범준이도.
안 나가요.
소개해봐.
비만눈이에요. 4살.
누구랑 왔어요?
아빠 엄마 보내네요. 이모이도.
오늘 여기 어때요?
여기 너무 좋아해요.
우리 저기 나가서 잔디밭에서 놀까요?
네.
토끼도 있네. 멍멍이도 있네 저기. 염소도 있고 굴삭기도 있네.
다 염소는 그런 거 별로.
코스가 좋네. 쭉 탈 수 있네.
예! 강아지 밥 사줄 거야? 그래, 아빠랑 여기 매장 가자.
아, 차 타고?
아니, 여기 편의점 있어. 일로 와봐. 발 털고.
돼요, 이거?
우와, 버스네?
나 이거 타고 싶어, 나 이거.
자동차 너무 많은데?
나 이거 타고 싶어요.
강아지 밥 사러 왔잖아.
오, 저러다가 이제 똥 떨어지면 장난 아니지. 오, 엄청 많네. 또래 친구들이 많아서. 아, 이런 간식이야.
응.
응, 나중에 먹어 하고 줘.
응.
나도 다 먹어.
아, 고양이가 먹겠는데.
아, 안녕하세요. 불멍한다고 그걸 깜빡해가지고.
성함이요?
저, 네, 네,
불멍 필요하세요? 네, 비용은 2만 원이고요. 준비는 지금 해놓을 거고요. 점화 필요하실 때 미리 말씀해 주시면 불 점화까지 다 해드리니까 시간 정해주시면 말씀해 주세요.
네. 아, 네. 몇 시까지 있지 않아요?
마지막 점화는 9시까지 하고요. 만약에 토치 사용 가능하시면 토치 놓고 가면 그 늦은 시간까지 가능하신데 토치 사용 안 되시면 9시 전에는 말씀해 주셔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. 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괜찮은 것 같은데요. 가격도 여기가 아마 1박에 지금 15만 원 준 것 같은데 4인까지 가능하고, 이 안에 이렇게 네모나게 이 안에서 여기 한 2,000평 될 거예요. 이 안에서 그냥 놀고 킥보드도 이렇게 쭉 타가지고 이렇게 돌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
왜 그래?
형아가 이거 불 켜주고 있는 거야. 거기 앞에 보여? 모자 좀 올려. 아까 점심을 늦게 먹어가지고 늦게 먹으려고요. 고기 냄새가 전달은 안 되지만 엄청납니다, 이쪽에. 오늘은 그냥 치맛살 구워서 주려고요.
범준아, 저거 해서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.
네, 알겠어요.
그리고 이따가 밥도 먹어야 돼, 고기에다가.
제발.
알았지?
네, 알아듣는.
응, 이것만 먹어도 되겠는데? 너무 작은데? 이것도 너무 작은데? 두 개나 보자. 눈 들어갔지, 너 연기. 이거 연기 들어갔지? 눈 따갑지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, 일로, 일로.
지금 마시멜로 범준이 엄마하고 만들고 있는 거야?
이 연기 들어.
연기 들어가서.
괜찮아. 금방 괜찮아져.
이거는 떨어진 거는 지지라서 주워서 이따 버리고.
여보, 이거 벌려주는 거야.
범준아, 일로 와.
방금 여보라고 하지 않았어?
어.
<laughs> 어때?
응, 맛있어. 응.
마이크 말해봐 여기다가. 맛있어 해봐.
맛있어요.
얼마나 맛있어요? 5점? 뭐 5점 만점? 더 먹을 거야?
약간.
응.
<laughs> 맛있어? 엄마도 먹어볼까? 아이고, 떨어졌네.
맛있어요?
이 정도 구워야 되는구나. 아까는 너무
범준이가 좋아하는 버스가 엄청 많다 여기, 그지?
<laughs> 입에 엄청 묻었어. 다 먹고 닦어. 안 하니까 닫아놓은 거야.
내가.
범준이가?
응.
따뜻하지, 범준아. 불 봐봐.
야, 이렇게 내가 넣었어요.
문 열었어?
아, 아버지 아버지 이어버려 어디 내 걸? 아우, 저저저.
The next morning.
아빠 자니까 차가워졌다 버트에.
그 손 차가워. 밖에 누구 있어?
누구 있다 친구들까?
밖에서 이렇게 놀고 있네.
우리도 나가다 놀다 동네고.
응. 우리도 준비해서 나가서 놀까?
우리 쓰고 있다가 나가다 놀다 친구들이랑 같이.
그래.
아빠 바로 이거였다.
좀 더 열어줘.
What?
그걸 만지지 마, 범준아. 차가워.
안 보여요. 됐다. 엄마, 일어나. 할머니야.
이제 준비해야지. 우리 가야지. 그지?
나 뚜뚜, 깡깡. 뚜꾸, 뚜꾸.
엄마하고 잘 잤어?
응. 아빠, 엄마 가세요. 어디요?
아, 네. 아빠가 운전해?
응.
좋은 아침이에요 해야지.
아빠 나 물 올 거야.
문 열 거야?
아빠 내 너, 아빠 내 너, 이어버리 아빠 내 너, 아우, 투, 타타.
안녕해줘. 저기 앞에 친구 있네.
어?
저기 앞에 봐.
끝났네요. 유.
빵빵 해주세요.
아, 이거 빠빠는 너무 뜨거워서 난 못해. 빠빠. 아빠, 우리 내려가자 놀자.
그래, 이제 안녕.
빨리 가자.
지금 11시고요. 체크아웃 시간이어서 이제 짐 정리하고 쓰레기 앞에 분리수거장에 갖다 놓고 갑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가자, 아빠 짐 좀 도와줘.
어디다 가라고 했어?
아, 주차가?
어디다가? 응.
아, 다음엔 조심할게.
어디다가 해야지 차 타나야지.
짐 싣고 타자. 여기가 안내실인데 키 반납하고 이제 가는 거예요. 범준아, 이제 출발할게. 재밌게 놀았어? 이제 가자.
엄마 여기 가면 안 돼. 여기 차 줬다.
여기 주차장이야.
안면도 꼭지 해수욕장. 올라가자, 이제 추워. 저 놀이가 재밌나 봐.
엄마 이거 당연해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따뜻하다. 꽃게튀김하고 새우튀김.
의자에 앉아서
둘이 먹기에는 너무 많아서 이것만 해도 충분해서 이거 다 먹어도 되는 거지.
튀겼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근데 되게 짭짤하다.
그래?
<laughs> 다른 거야 먹어봐.
아빠 제가 먹어봐.
아빠 많이 먹었어.
보면은 되게 많이 컸다 이런 느낌.
거의 다 왔어. 범준이 오는 내내 계속 잠 자고. 안녕.